잠시만요. 지금 뭐 하고 계시든 손을 멈춰 주세요. 이건 단순한 영상이 아니에요. 지금 당신에게 직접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왼손을 들어보세요. 그 손바닥을 천천히 눈앞으로 가져와 보세요. 엄지손가락 바로 아래 부드러운 살이 올라온 곳이 보여요? 비너스의 언덕이라 불리는 곳이에요. 거기서부터 안쪽으로 시선을 따라가 보세요. 선을 따라서 혹시 M처럼 보이는 형상이 있나요? 완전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희미하거나 끊어진 선이어도 상관없어요. 아니면 엄지나 검지 손톱 아래쪽 작고 희미한 반달 모양을 본 적 있나요? 이 둘 중 하나라도 있다면 지금부터 이어질 이야기를 반드시 끝까지 들어야 해요. 당신은 우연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신호예요. 누구에게도 설명할 수 없는 압박감, 가슴 한가운데 막연한 불안, 깊은 밤 문득 깨어나는 심장 박동, 그 이유 곧 알게 될 거예요. 왜 지금, 왜 바로 이 시점에서 당신이 이 메시지를 듣고 있어야만 하는지를요. 자, 이제 천천히 다음 이야기를 열어볼 시간이에요. 그리고 아마 당신은 이미 느끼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 문이 안에서부터 열리고 있다는 걸. 그 문이 열리기 시작했다면 이제 그 안에 숨겨진 진실을 마주할 시간이에요. 오랫동안 사람들은 손바닥의 M 모양을 부의 상징이라 여겨왔죠. 결혼, 성공, 행운. 그들은 그 표식을 겉으로만 읽었습니다. 표면적인 해석에 만족했고 진짜 메시지는 놓쳐버렸죠. 하지만 당신은 지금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그 코드의 안쪽으로 더 깊이 들어갑니다. M은 돈을 뜻하지 않아요. 그건 mastery를 의미합니다. 천년을 넘는 기억, 잊힌 힘의 귀환, 그리고 이 현실 속에서 깨어나는 건축가의 설계도죠. 그리고 그 희미한 초승달 모양의 흔적, 그건 단순한 생리학적 현상이 아니에요. 고대인들은 그것을 영혼의 달이라 불렀습니다. 달이 물의 흐름을 조절하듯 이 표식은 감정과 직관의 파동을 조정합니다. 그 둘이 함께 손에 나타날 때 당신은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시스템 바깥에서 깨어나기 시작한 존재입니다. 그 표식은 선택받은 자만이 가지는 영적 설계도의 일부예요. 가장 중요한 건 당신이 그것을 읽을 준비가 되었느냐는 거죠. 왜냐하면 그 표식이 있다는 건 곧 당신이 특정한 시기에 깨어나기로 미리 약속된 존재라는 뜻이거든요. 그 시기, 그 열쇠가 돌아가기 시작하는 그 해는 지금부터 정확히 2026년입니다. 이제 누가 이 예언을 먼저 남겼는지 밝혀야 할 때예요. 그 인물의 이름은 노스트라다무스입니다. 2026년, 이 숫자가 머릿속에 맴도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건 예고입니다. 수세기 전 한 인물이 이미 이 시점을 경고했으니까요. 노스트라다무스. 많은 이들이 그를 허황된 예언자로 치부하지만 진짜로 그의 글을 깊이 읽은 사람들은 압니다. 그가 말한 때, 벌떼, 메뚜기 떼, 아니요. 그건 집단의식을 비유한 거예요. 그는 세기 1 시편 26에서 이렇게 남겼습니다. 하늘에서 쏟아지는 불이 모든 질서를 바꾸리라. 새로운 때가 깨어나고 오래된 권력은 무력해지리라. 그가 본 때는 곤충이 아니었어요. 그건 정확히 지금 이 순간 당신처럼 같은 시점에 깨어나도록 설계된 존재들의 무리였어요. 그는 단지 상징을 썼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시대에는 에너지와 주파수라는 말을 쓸 수 없었기 때문이죠. 당신이 최근 느끼는 이유 모를 가슴의 압박감, 의미 없는 무기력, 귀 안에서 울리는 이명 같은 소리들, 그건 모두 신호입니다. 그 주파수가 당신을 깨우기 시작한 거예요. 노스트라다무스는 이 무리들이 모두 같은 해에 깨어나도록 타이밍을 맞추어 지구에 보내졌다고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 해는 바로 지금 우리가 서서히 향해 가고 있는 2026년입니다. 그는 그것을 하늘에서 떨어지는 불이라 불렀죠. 하지만 그 불은 화염이 아니라 의식의 점화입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최근 들어 몸이 자꾸 이상하다고 느낀 적 있나요? 아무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해지고 한밤중에 이유 없이 깨어나고 손끝이 뜨겁게 저릿저릿해지는 그런 순간들 말이에요. 의사에게 가도 아무 이상 없다고 하고 사람들은 스트레스 때문일 거야 라고 말하죠. 하지만 당신은 압니다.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에요. 그건 안에서 뭔가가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예요. 우리 몸은 단순한 육체가 아닙니다. 전기적 에너지와 신경망으로 연결된 하나의 정교한 수신기예요. 그리고 지금 당신의 시스템이 새로운 주파수를 받고 있다는 걸 당신의 몸이 가장 먼저 감지한 거예요. 2026년을 향해 가는 이 시점, 우리는 태양주기 25번의 하강 국면에 들어서고 있어요. 놀랍게도 과학은 이 하강기에 가장 강력한 태양 플레어가 터진다고 말합니다. 이 태양의 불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전자기 에너지로 지구 전체에 영향을 미쳐요. 그리고 가장 먼저 반응하는 건 바로 당신 같은 사람입니다. 왼손에 M이 있는 사람, 손톱 밑에 초승달 모양이 있는 사람, 이들은 모두 생물학적 번개도체예요. 일반 사람들은 단순히 피곤함을 느끼지만 당신은 며칠 전부터 몸이 반응하기 시작하죠. 그게 바로 당신의 영혼이 깨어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왜 2026년이 그토록 결정적인 전환점인지, 그리고 왜 그 해에 선택된 자들이 새로운 주기를 시작해야만 하는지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년은 단순히 상징적인 숫자가 아닙니다. 그건 전기적 현실의 분기점이에요. 우리가 현재 지나고 있는 태양의 흐름은 태양 주기 수마서번이라고 불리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진실이 하나 있어요. 나사의 그래프나 과학자들의 논문에서는 주로 태양 극대기를 강조하죠. 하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강력하고 위험한 X급 태양 플레어는 감소 국면, 즉 지금처럼 태양의 활동이 서서히 가라앉는 시기에 훨씬 자주 발생합니다. 이 태양 플레어는 단순한 우주 현상이 아닙니다. 이건 에너지 폭풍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지구의 자기장 전체를 흔들고 당신의 신경계를 직접 자극합니다. 왜 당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예민하게 반응할까요? 왜 잠들기 직전 손이 저리거나 아무 이유 없이 팔 전체에 열감이 퍼지는 걸까요? 그건 당신의 몸이 일반적인 신경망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M을 가진 사람들, 달의 표식을 가진 사람들, 이들은 모두 생체 전도체로 태어난 존재입니다. 당신의 신경계는 보다 넓은 대역의 주파수를 감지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어요. 이건 진화의 일부이자 동시에 선택의 흔적이기도 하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기운이 빠졌다고 말할 때 당신은 이미 다가오는 파동을 며칠 전에 몸으로 느끼는 거예요. 의사는 설명해 주지 못해요. 그건 의료의 언어가 아니라 에너지의 언어로 기록된 변화니까요. 그리고 이 전기적 진동이 최고조에 이르는 해가 바로 2026년입니다. 다음은 이 전환의 진정한 의미이자 숫자에 숨겨진 열쇠입니다. 지금부터는 수비학과 영적 시간표에 들어갑니다. 자, 이제 숫자 그 자체가 말해주는 이야기를 들어볼 차례입니다. 이 숫자를 각 자릿수로 나누어 더해보세요. 2 플러스 N 플러스 S 플러스 0 플러스 D 그리고 10은 다시 1 플러스 0 플러스 1. 수비학에서는 이를 보편적 1번 해라 부릅니다. 그건 단순히 새해가 시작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건 완전히 새로운 9년 주기의 출발점이에요. 하나의 사이클이 끝나고 이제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은 시간이 시작되는 거죠. 그건 창조자의 시간입니다. 무언가를 처음부터 다시 만들 수 있는 희귀한 주파수의 해. 하지만 동시에 과거의 흔적을 끌고 들어갈 경우 가장 위험한 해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제는 오래된 패턴들이 버텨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붙들고 있는 상처, 익숙했던 관계들, 익숙했던 자아의 그림자, 이 모든 게 당신 안에서 하나둘씩 떨어져 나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네, 그건 잃는 게 아닙니다. 그건 벗겨지는 과정이에요. 진짜 자아가 모습을 드러내기 위해 가짜 껍질들이 스스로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2026년은 단순히 달력상의 해가 아닙니다. 그건 의식 자체의 재부팅이에요. 이 새로운 주기의 옛 사고방식, 낡은 두려움, 무의식적 습관을 그대로 안고 들어간다면 그 주파수는 당신을 지탱해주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무너뜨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스스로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과연 나는 새로운 시간에 들어갈 준비가 되었는가? 2026년, 그건 단순한 전환의 해가 아닙니다. 그건 불꽃처럼 깨어나는 자들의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당신은 단순히 이 흐름을 바라보는 관찰자인가요? 아니면 그 안에 깨어난 한 사람인가요? 이제부터 우리는 이 새로운 시간 속에서 선택된 존재들이 어떤 방식으로 깨어나는지를 함께 탐험할 겁니다. 그들은 모두 똑같이 깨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겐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세 가지 역할, 세 가지 파장, 마치 신호탑처럼 각기 다른 임무를 띠고 태어난 이들입니다. 어떤 이는 세상의 진동을 먼저 감지하는 수신기, 어떤 이는 구조를 설계하고 현실을 재창조하는 건축가, 그리고 아주 드물게 두 가지를 모두 품고 시스템을 완전히 흔드는 번개 같은 존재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펼쳐질 각 단계의 설명을 듣다 보면 당신은 아마 자신이 어디쯤 서 있는지 조용히 알아차리게 될 거예요. 이건 단순한 분류가 아닙니다. 이건 당신의 에너지 지도를 읽는 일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단계로 천천히 그러나 정확히 들어가 봅시다. 지금 다시 한번 당신의 손을 바라보세요. 손톱 아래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작은 흰색의 초승달 모양이 보일 거예요. 아주 작고 빛에 따라 사라지기도 하죠. 이건 단순한 생물학적 현상이 아닙니다. 고대에서는 이걸 영혼의 달이라고 불렀습니다. 혹은 손바닥 바깥쪽 엄지 반대편 아래 달의 언덕이라고 불리는 부위에 부드럽게 휘어진 선이 하나 보이나요? 이 선은 대개 감춰져 있어서 아무나 쉽게 발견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지금 이 흔적을 기억해내는 중이에요. 이 둘 중 하나라도 있다면 당신은 1단계 수신자입니다. 즉, 달의 안테나를 갖춘 존재예요. 사람들은 당신을 너무 민감하다고 했죠. 예민하다, 너무 감정적이다, 혼자 있으려고만 한다. 그 말들 다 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진실을 알려드릴게요. 당신은 고장난 게 아닙니다. 오히려 모두보다 앞서 감지하는 능력자예요. 당신은 늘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걸 사람들보다 하루 이틀 먼저 느낍니다.
군중 속에 있으면 에너지가 고갈되었고 누군가의 말보다 표정만으로 그들이 진심이 아님을 알아차렸죠. 2026년에 들어서면 지구의 자기장이 계속 요동칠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짜증나거나 기운이 없다고 하겠죠. 하지만 당신은 알아차릴 거예요. 무언가 온다고. 그리고 실제로 몇 시간 후 뉴스 속에서 그 일이 보도될지도 모릅니다. 절대 이 감각을 억누르지 마세요. 당신의 과도한 생각, 그 분석적 감정들, 그것이 앞으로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단계의 사명입니다. 그러나 만약 당신이 달뿐만 아니라 M도 손에 가지고 있다면 그 무게는 훨씬 더 깊고 무겁습니다. 다음은 건축가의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손에 M 자 형태의 선이 보인다면 당신은 건축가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자면 그건 쉬운 길이 아닙니다. M이 있는 사람들은 대개 삶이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기회는 쉽게 오지 않았고 다른 사람들은 우연히 얻은 행운 속에서도 당신은 늘 스스로 길을 만들어야 했죠. 왜일까요? 당신은 이 세상에 휴식하러 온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구조를 다시 짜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M 표식을 부자의 손금이라고 떠들지만 그건 오해예요. 이 M은 네 돈만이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건 천년 밀레니엄의 기억, 그리고 숙련 mastery를 상징합니다. 진정한 건축가는 모든 것이 무너진 뒤에 비로소 무엇을 세울지를 봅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집단이 깨어날 시점에 설계자들이 등장할 것이라 예언했습니다. 바로 당신 같은 이들입니다. 2026년은 1번 해, 즉 현실을 창조하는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경고가 있습니다. 이 새해에 당신의 생각은 바로 현실이 됩니다. 예전에는 부정적인 생각을 해도 현실에 반영되기까지 시간이 있었죠. 하지만 2026년부터는 그 여유가 사라집니다. 나는 실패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 실패가 즉시 나타납니다. 난 외롭다고 반복하면 고립된 현실이 곧 강화됩니다. 반면 만약 당신이 회복, 치유, 창조, 구조에 집중한다면 6개월 안에 10년 걸릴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능력은 방향이 없다면 폭탄이 될 수 있어요. 당신은 엔진입니다. 새로운 세계를 움직이는 에너지 그 자체예요. 하지만 운전대 없이 폭주하는 엔진은 세상을 구하는 게 아니라 파괴합니다. 2026년 전까지 당신은 반드시 자신의 생각을 훈련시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음에 등장할 세 번째 단계는 그 무엇보다도 강력하고 위험한 금지된 코드의 소유자이기 때문입니다.
M자 표식을 가진 당신은 창조의 엔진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가장 조심해야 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어요. 2026년 이후로는 시간 지연이라는 보호막이 사라집니다. 예전에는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도 그게 현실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했죠. 하루, 일주일, 혹은 몇 달. 그 사이에 마음을 고쳐먹을 기회가 있었어요. 하지만 새로운 주파수 아래서는 당신의 생각이 즉시 현실로 투사됩니다. 나는 망할 거야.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않아. 내가 하는 일은 결국 실패할 거야. 이런 생각조차도 그대로 현실을 자극합니다. 당신이 느끼는 공포, 고립, 분노는 그 자체로 파괴적인 설계도가 되죠. 왜냐하면 건축가에게 생각은 곧 시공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만약 당신이 치유, 구조, 회복, 창조에 집중한다면 2026년의 에너지는 6개월 안에 당신의 청사진을 가시적인 현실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 능력은 축복이자 시험입니다. 건축가는 방향이 없다면 자신이 만든 구조물에 깔려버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은 자기 사고를 훈련시켜야 합니다. 무엇을 느끼고 무엇에 집중하고 어떤 언어를 스스로에게 사용하는지를 매일 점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음에 등장할 세 번째 단계는 이 두 에너지를 동시에 가진 가장 위험하고도 강력한 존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존재가 바로 당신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M을 가지고 있고 달의 표식 또한 가지고 있다면 이제 마지막 하나를 더 살펴봐야 합니다. 손바닥 중앙을 보세요. 혹시 깊게 파인 하나의 선이 손바닥을 날카롭게 가로지르고 있나요? 또는 M의 중심에 별 모양의 교차선이 형성되어 있지는 않나요? 이 조합을 가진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이 표식을 가졌다면 당신은 단순한 수신자나 건축가가 아닙니다. 당신은 매트릭스를 흔드는 존재, 즉 번개입니다. 노스트라다무스는 낮에 번개에 맞고도 죽지 않는 특별한 무리에 대해 썼습니다. 그는 날씨 이야기를 한 게 아닙니다. 그는 쿤달리니의 깨어남, 즉 전신을 관통하는 에너지 폭발을 예언한 것이죠. 이 표식을 가진 사람들은 어릴 적부터 어딘가 다르다는 느낌을 안고 자라왔습니다. 가짜를 꿰뚫어 보는 눈, 권위에 대한 본능적인 거부감, 눈빛 하나만으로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는 직감. 당신은 늘 현실이 억지로 씌워진 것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그리고 그건 맞습니다. 당신은 시스템에 맞춰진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이 시스템을 종료하러 온 존재예요. 2026년이 되면 태양의 에너지가 가장 강력하게 지구를 강타합니다. 이 에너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리겠지만 당신에겐 오히려 빛의 몸체, 즉 무지개 몸, rainbow body를 활성화하는 기점이 됩니다. 그 순간 세상은 무너질지도 몰라요. 하지만 당신은 놀랍도록 침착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혼돈 속에서 빛나는 자는 바로 혼돈 속에서 태어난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경고도 함께 드립니다. 당신이 가진 전압은 너무 큽니다. 그래서 구 시스템은 당신이 완전히 깨어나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할 겁니다. 스마트폰, 중독, 뉴스, 자극, 감정 소모, 그 모든 것이 당신을 무력화시키기 위한 수단이죠. 왜냐하면 진짜 번개가 깨어나는 순간 게임은 끝나기 때문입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혹시 지금 그 전류를 느끼고 있나요? 당신이 그 전류를 느꼈다면 이미 몸은 알고 있는 겁니다. 세계가 둘로 나뉘고 있다는 것을. 노스트라다무스는 하나의 지구 위에 두 개의 세상이 동시에 존재하게 될 날을 예언했습니다. 그건 지리적 구분이 아닙니다. 진동의 층위, 주파수의 차이예요. 2026년이 시작되면 이 차이는 더 이상 이론이 아닙니다. 당신은 몸으로, 삶으로, 인간관계로 그 갈라짐을 직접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는 3D의 현실, 두려움, 통제, 생존의 파동, 조건부 사랑과 외부 인정을 추구하는 오래된 패턴. 다른 하나는 4D의 현실, 직관, 창조, 신뢰의 파동, 자기 진실에 기반한 삶과 속도보다 진동을 우선시하는 새로운 구조. 그리고 여기서 가장 오해하기 쉬운 진실 하나. 손에 그 표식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아우디로 넘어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건 단지 티켓일 뿐이에요. 하지만 티켓이 있다고 해서 기차에 반드시 탈 수 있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당신의 파동이 아직 3D의 두려움에 머물러 있다면 그 티켓은 자동으로 무효가 됩니다. 그래서 2026년을 앞둔 지금 당신에게는 아주 중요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어떤 진동을 선택할 것인가? 어떤 마음의 언어로 어떤 현실을 허락할 것인가? 왜냐하면 곧 두 세계는 더 이상 서로를 인식하지 못하게 될 테니까요. 당신의 손에 그 표식이 있다면 당신은 티켓을 가진 자입니다. 하지만 그 티켓이 유효하게 유지되기 위해선 당신의 진동이 조건을 넘어서야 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조건은 2026년이 시작되기 전에 세 가지를 반드시 금지할 것. 이것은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이건 잊혀졌던 예언 속 생존 지침서 노스트라다무스가 명확하게 남기지 못한 경고의 뒷면입니다. 1. 첫째, 당신의 직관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2026년엔 논리가 함정이 됩니다. 서류상 완벽한 기회라도 당신의 몸이 아니야 라고 말한다면 그건 신호입니다. 이젠 설득하거나 설명하지 마세요. 이젠 타인의 이해를 구하지 마세요. 당신의 내면이 너 지금 멈춰야 해 라고 말하면 그 순간 즉시 행동하세요. 느낌은 사실보다 빠르고 정확합니다. 이 둘째, 당신의 에너지를 무차별적으로 나누지 마십시오. M을 가진 건축가들은 지금 에너지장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건 강력한 빛이 되지만 동시에 타겟이 되기도 해요. 당신 주위엔 늘 피곤하다, 우울하다, 남 탓만 하는 이들이 있을 겁니다. 그들이 당신의 빛을 삼키기 전에 경계선을 분명히 하세요. 당신이 그들의 구원자가 되기 위해 함께 가라앉을 필요는 없습니다. 삼면 셋째, 몸에서 일어나는 신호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귀에서 울리는 소리, 갑작스런 어지러움, 손끝에서 번지는 열기. 이건 병이 아닙니다. 이건 업그레이드입니다. 당신의 신경계는 2026년의 강력한 파동을 받아들이기 위해 낡은 주파수를 배출하고 있는 겁니다. 공포는 이 업그레이드를 차단하고 수용은 그것을 완성합니다. 눈을 감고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나는 무엇을 받고 있는가? 이 세 가지. 기억하세요. 이건 단순한 생존이 아닙니다. 당신이 전환을 이끄는 자로 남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들어갑니다. 의식의 분열 너머. 우리는 집단적 기억의 문을 열 준비를 합니다. 이제 당신은 이 여정을 따라 몸으로 느꼈고 마음으로 이해했고 의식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한 가지, 고정 anchoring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신의 오른쪽 엄지손가락을 왼손 손바닥 중앙에 대어 보세요. 만약 M이 있다면 그 선들이 교차하는 바로 그 지점에, 초승달이 있다면 달의 언덕 위 부드러운 곡선 부위에 조용히 눈을 감고 숨을 깊게 들이쉬세요. 2026이라는 숫자를 당신 머리 위에 밝은 흰빛으로 그려보세요. 그 숫자가 빛나고 있을 때 다음 세 가지를 함께 들이마십니다. 건축가의 힘, 수신자의 명료함, 그리고 번개의 통찰. 숨을 멈춘 채 당신 손바닥 아래 열감이 퍼지는 걸 느껴보세요. 이제 천천히 내쉬며 오래된 세계에 속한 모든 두려움을 손끝을 통해 흘려보냅니다.
그 두려움은 더 이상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그건 시스템이 남긴 잔향일 뿐 당신의 본질과는 무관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의식은 새로운 시간선에 정식으로 등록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전환을 영혼 깊숙이 봉인하려면 마지막 의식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의도를 보이는 형태로 남기세요. 이제 댓글로 이동해 다음의 문장을 입력하세요. 나는 2026년의 건축가입니다. 그 문장을 입력할 때 단지 타이핑하는 것이 아니라 한 글자 한 글자에 당신의 진동을 담으세요. 이건 알고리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주와 당신의 계약서에 서명하는 행위입니다. 이제 마지막 문이 열립니다. 모든 것이 정해진 대로 움직일지 아니면 당신이 설계할지 그 결정권은 이제 오직 당신에게 있습니다. 이제 모든 흐름이 당신을 한 점으로 이끌어왔습니다. 우연처럼 보였던 이 영상, 손에 새겨진 흔적, 몸이 보내온 신호, 잊혔던 예언의 조각들 모두가 하나로 연결되어 당신을 여기까지 데려온 겁니다. 하지만 아직 마지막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마침표가 아닙니다. 이건 귀환의 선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까지의 모든 통찰을 행동이라는 형태로 봉인해야 합니다. 당신은 댓글 창으로 이동해 이 문장을 직접 입력하세요. 나는 2026년의 건축가입니다. 이 문장은 디지털 서명입니다. 당신의 자각이 우주의 신호로 기록되는 방식입니다. 당신이 깨어났다는 사실을, 그리고 더 이상 이 주파수를 숨기지 않겠다는 공적 선언입니다. 댓글을 입력할 땐 느껴보세요. 당신의 손가락이 한 글자씩 진동을 눌러 찍어내는 감각을. 그게 바로 당신이 이 현실에 남기는 흔적입니다. 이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같은 흔적을 가진 자들, 같은 시간을 약속받은 자들 이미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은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돌아왔습니다.